어, 이중턱이 딱 보니까 처졌더라고요. 그때가 땡길 때입니다. 그러니까 커 보인다 여겨질 수가 있고, 그건 난 싫은데? 권장되지 않는 분이에요. 그러니까 효과가 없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, 닥터지은의 서지은 원장입니다. 대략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, 저희가 실리프팅 받은 지 한 두세 번째 정도 되는데, 저는 원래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에 한 번 정도 받아요. 때 되면 받는. 저 같은 경우는 왜 했냐면, 제가 이제 유튜브 <laughs> 영상에 제 걸 모니터링 하다가 어 이중턱이 너무 심한 거예요. 근데 이게 딱 보니까 처졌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번을 지방분해 주사를 좀 맞았었어요. 근데 지방분해 주사를 맞아도 좀 빠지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볼륨이 줄지 않는 느낌? 그때 저는 땡겼어요. 이제 보통 실리프팅을 권할 때는 살이 오히려 너무 많은 경우에는 이제 실이 너무 많이 들 수 있어서 살의 볼륨을 어느 정도 줄여놓고 하는 거를 권장을 해요. 특히나 이제 좀 나이대가 어리신 분들은 젖살 같이 살 자체가 통통하신 분들이 좀 꽤 있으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일단 볼륨을 좀 많이 줄이고 하셔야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실의 개수도 좀 많이 줄일 수 있어서 훨씬 더 효율적이거든요. 그래서 실리프팅을 내가 언제 해야 될까? 내가 이게 도대체 살인지 늘어진 건지 구별이 안 된다. 그럴 때는 보통 이제 간단하게 지방분해 주사라든지 그런 시술을 받아보시다가 어느 순간부터 효과가 없는 것 같다 느끼시면 그때가 <laughs> 땡길 때입니다. 되도록이면 울쎄라, 슈링크, 인모드 이런 리프팅 장비들 시술을 일단 먼저 받으시고 마지막 단계에서 실리프팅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실이 끊어질 수 있거든요. 실리프팅 효과를 빨리 없애버릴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최종 단계에서 실리프팅을 해야 실의 개수를 줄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초음파 리프팅이든 고주파 리프팅이든 장비를 이용한 리프팅 시술을 먼저 하신 이후에 실리프팅으로 가시는 게 좀 더 맞아요. 실리프팅은 잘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, 실제로 디자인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디자인하는 경우가 많아요. 광대 쪽이랑 이제 턱 쪽에서 이렇게 당겨보는 경우가 많은데, 이렇게 당긴 거를 목표로는 하지만 실제로는 요건보다는 좀 덜 당겨져요. 그래서 내가 거울을 보고 이렇게 당겨보실 때 많이 당겨진다 그러면 사실 적극 권장이 될 수가 있어요, 실리프팅 시술이. 근데 이렇게 했는데 약간 차이가 잘 안 난다, 이런 경우는 실리프팅 자체가 권장되지 않는 분이에요. 그러니까 효과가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상대적으로 예를 들면 좀 광대가 좀 발달하신 분들, 하관 쪽이 갸름해지기 위해서 광대 쪽에 실이 고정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광대가 좀 일시적으로 커 보일 수 있거든요. V라인이라는 게 실제로 위로 갈수록 좀 넓어지잖아요. 광대로 초점을 맞추면 광대가 커 보인다 여겨질 수가 있고, 턱에 초점을 맞추면 턱이 갸름해 보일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어, 난 갸름해지는 건 원하긴 하는데 내 광대가 조금이라도 부각돼 보인다? 그건 난 싫은데? 그러면 이제 생각을 다시 해봐야 돼요. 여러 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리고 실리프팅 정말 필요한 케이스인지 잘 따져보고 해야 되고.
좀 아프기는 아파요. 어떤 분들은 어, 이 정도면은 할만한데요? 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, 저처럼 <laughs> 아, 너무 아팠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좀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는 실리프팅은 그냥 웬만하면 주무시라고 <laughs> 하거든요. 실리프팅은 특히나 이제 어머니분들 많이 하시니까 반면에 통증을 잘 참으신다 그러면 솔직히 애기 낳는 것보단 안 아픕니다. 유지기간은 사람마다 처짐의 정도에 따라서도 좀 다른데 실에 넣은 개수에 따라서도 유지기간이 좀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라고 생각은 하고요. 반복 시술을 하시다 보면 지속기간이 조금 더 늘어나는 것 같은, 예전에는 육 개월에 한 번씩 했다면 한 세네 번 반복하시다 보면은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에 한 번 해도 탄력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는 정도가 된다고 보거든요. 실제로 실이 녹으면서 콜라겐 재형성을 촉진하는 작용이 일어나서 건강한 피부 환경으로 좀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끝! <laughs>